안녕하세요. 지금 라이브를 키자마자 터널에 <laughs> 들어가지고 좋네요. 이 분위기가 아주 아늑하네요. 괜찮아요. 오늘 오랜만에 저는 아드베스라는 그 브랜드 패션위크를 갔다 오는 길이고, 또 아주 우연히 반가운 인물들을 만나가지고 아주 신명난 스케줄을 하고 돌아가는 길입니다. 네, 오늘 딱 아침까지 날씨가 멀쩡하다가 포토월을 하려는데 갑자기 비가 오는 거예요. 밝아졌다. 그래서 조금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 사진 찍기 어려울 정도의 그런 폭우는 아니어가지고 잘 마치고 쇼도 잘 보고 돌아가는 길입니다. 인스타 라이브를 너무 오랜만에 키네. 오늘 제가 입은 옷은요, 점프수트 같은 건데 약간 이렇게 광택이 <laughs> 있고 지퍼가 굉장히 많은 옷이에요. 잘 안 보이시죠? 기사 사진으로 확인해주세요. <laughs> 날이 좀 가을 날씨가 되는가 싶더니 오늘 되게 흐리네. 오늘 다리 2m <laughs> 진짜? 근데 오늘 은하가 아주 못 본 새 키가 커서 와가지고 지금 저랑 거의 비슷하더라고요. 귀걸이도 이쁜 거 했는데 잘 안 보였네. 지금 다리를 건너는데, 대교를 건너는데 날씨가 회색이에요, 회색.
밥 먹었냐고요? 아니요. 아직. 지금 안 먹었으니까 이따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겠잖아? Hi, love you. I miss you too. 오늘 아주 인스타 라이브 하기 완벽한 날이군요. 은하 미담. 아, 어떻게 뭘 쥐어짜야 되지? 은하 미담이 지금. 은하 미담이. 아, 뭐. 오늘 은하가 만나자마자 헤어질 때까지 배고프단 말을 한 55번 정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넌 늘 배고파서 별 감흥이 없어 <laughs> 라고 했는데 그렇게 배고픈 와중에 제 사진도 열심히 찍어주고 또 뭐 했더라? 은하가? 아, 또, 아, 진짜 없는 미담 생성하기 힘들다 진짜. <laughs> 유주 사진을 열심히 찍어줬고요. 오늘 또 아주 예뻤고요. 저랑 견줄 수 있을 정도? <laughs> 그리고 오늘 또 은하가 멋진 옷을 입고 왔더라고요. 아주 꼬리가 긴 옷을 입고 와서 걸어다니는 내내 제가 길을 잃지 않게 옷자락을 내어준 거? 그 정도? 그 정도로 할게요. 더 이상은 못하겠다. <laughs> 오늘 우리 무지도 오늘 봤는데 아주 오늘도 귀엽더군요. Take care of your health, baby. I'm fine. <laughs> Thank you. 무지 미담은 요청 안 했다고요? 이게 우러나오는 미담이라는 것은 요청을 받지 않아도 <laughs> 왜 톤이 다르냐니. 은하야 뭐 일상이 미담이죠. 네, 은하는 기어코 또 배고프단 말. 아까 55번이라 했는데 이걸로 인해서 지금 56번 됐어요. 다들 은하랑 소통 중이신 분들 어서 은하 메뉴 추천해주세요. 엄청 배고프다고 하더라고요.
그 얘기를 했어요. 은하가 졸리고 배고프다 해서 잠을 먼저 잘 거냐, 밥을 먼저 먹을 거냐 라는 걸로 좀 토론을 하다가 이제 우리 무지는, 아, 무지 미담. 무지가 그 포토월 하기 전에 차에 내려가지고 제 차까지 걸어왔어요. 인사한다고. 진짜 어떻게 자랑을 안 할 수가. 바로 뒤차긴 했는데 <laughs> 그래도 그렇게 또 와서 또 귀염둥이가 창문을 이렇게 똑똑똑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기분이 좋았답니다. 물론 은하도 아주 아주 기분이 좋은 존재였죠, 오늘. 저 이만큼 했으니까 이제 유주미담도 좀 생각해 두라고 전해주세요. What do you think of the Yerin's comeback? 말해 뭐해. 아주 우리 멤버들은 뭐 걱정할 게 없죠. 보고 싶었다고요, 저를? 아, 진짜 배고프단 말을 하도 들었더니 나도 배가 고프지네. 오늘 제가 팔찌를 무려 3개를 겹쳐서 했거든요. 기다려봐요. 보여드릴게요. 하나는 너무 얇고. 자, 1, 2, 3 찾아보세요. 하나, 둘, 셋. 지금 비가 정말 많이 온다. 아무튼 오늘 약간 패션위크는 좀 나들이 가는 기분으로 다녀올 수 있는 것 같아서 되게 홀가분하게 잘 재밌게 즐기고 왔고요. 오늘 갑자기 또 날이 우중충하고 비도 오니까 다들 건강관리 잘하시고 비 맞지 않게. 날은 조금 적적하지만 마음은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. 밥 챙겨 드시고. 바이.